자, 반갑습니다. 삼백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와따피싱 타고 오후 짬낙 나왔습니다. 오후 짬낙. 오전에 그나마 조금 나왔던 배들이 거의 한 점심 밥 먹고 나서까지 막 뜨문뜨문 하다가 입항하기 한 한두 시간 전에 한 6, 70마리가 그냥 우당탕탕 올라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오늘 오후를 조금 더 기대하게 하는 그런 날입니다. 지금 뭐라 그래야 되나, 어제 문어 올라온 것도 그렇고 약간 좀 쓰레기처럼 올라온 애들이 좀 많았어요. 쓰레기처럼 올라온 애들. 제가 뽕돌 30호 쓰다가 그냥 아예 그냥 바닥 긁는 용으로 해서 35호로 한번 올려가지고 해볼게요. 제가 올해 보니까 채비를 원래 내 패턴보다 조금 무겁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올해는 쓰레기 같은 애들이 많아요. 쓰레기처럼 막 걸려 올라오는 애들이 많아서 걔네들 한번 걷고 하려면 채비를 조금 평소보다 무겁게 쓸게요. 35호. 팔은 조금 아프겠지만 지금은 조금 무겁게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짜잘한 거 막 잡는 것보다 큰 놈들 한 두세 마리 잡으면 망태기가 빨리 찹니다. 저는 어제 한 마리 잡고 큰 거는 한 마리 딱, 철수하기 전에 와, 큰 거 딱 걸었었는데 딱 세 바퀴 딱 감으니까 뚝 떨어지더라고요. 와, 그것까지 잡았어야 되는데. 나이스! 문어다! 맞습니다, 문어. 아, 근데 얘네들이 요즘 차는 게 없으니까 올라오기 전에는 쓰레기인지 문어인지 알 수가 없어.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거의 막 진짜 바닥에 있는 쓰레기 막 훌치듯이 올라오는 문어들이 많아요 지금. 그래가지고 일단 챔질해서 뭐가 걸리면 끝까지 올리셔야 돼요. 뭐 단지가 됐든 밧줄이 됐든 쓰레기가 됐든 올려봐야 문어인지 아닌지 압니다. 문어네요. 아이, 씨알도 작은 놈이 큰 척하고 있네. 아, 나. 오늘 조황은 뭐 전체를 보기는 힘든데 약간 좀 복부의 복인 것 같아요. 포인트 탐색하는 게 좀 다르니까. 근데 이제 조금 나온 배들은 일단 세 자리 넘어간 배들은 오전에는 진짜 따박따박 따박 잡다가 철수 한 2시간 남기고 막 우당탕탕 막 올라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오전에 한 60마리 하고 오후 잠깐 새에 한 60, 70마리 막 쫙 올라와가지고 그나마 마리수를 좀 채웠다고 합니다. 나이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고기는 걸면 이래 천천히 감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그냥 천천히 감으시면 돼요. 나이스 히트. 맞습니다. 최대한 천천히, 이래 천천히 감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천천히. 릴링만 안 빠뜨리면 안 빠져요, 문어는. 천천히 감으셔도. 혹시나 빠질까봐 막 강제 랜딩식으로 빨리 감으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다 문어는 빠져요. 잘 벗겨집니다, 문어는 생각외로. 그렇기 때문에 아, 이래 천천히 감아도 되는구나 그냥 싶을 정도로 천천히 감아주시면 돼요. 물론 피딩이어서 빨리 빼고 또 잡아야 되고 뭐 이럴 거 아니시면 그냥 천천히 감으시면 됩니다. 굉장히 많이 흘렸어요, 또 이번에. 흘리기를 많이 흘려가지고 올라오는 것도 시간이 오래 걸리네. 아이고, 쬐깐한 놈. 나는 오늘 막 이런 거밖에 안 올라와. 아, 나 죽겠네. 그래서 저도 원래는 뽕돌 에기에 축광 테이프를 다 발라갖고 했었어요. 근데 특별히 안 바르고 하시는 분들이랑 별 조가 차이가 없더라고요. 근데 어쩌다 한번 축광 했을 때 조가 좋은 날이 있어요. 그런 날은 무조건 하셔야 되고, 그게 아니고 평상시에는 별 차이 없더라고요, 진짜. 축광 한 거랑 안 한 거랑. 가끔 이렇게 바늘을 들어봐야 되는 게, 이런 거 이렇게 달려 있으면 문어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잘 안 달려들어요. 그래서 그냥 너무 입질 없으면 중간중간 들어서 캐스팅도 다시 하시고 바늘 상태나 요 찌꺼기들 좀 정리해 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납작에기가 다른 어종보다 문어에 좀 잘 타긴 하더라고요. 작년에 납작에기 있는 거를 다 정출 선물로 드려가지고 정작 제가 써보지를 못했네요. 나이스! 아, 쓰레기 같은데 얘는? 붙은 거 살짝 뗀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뭐 거의 문어 올라오는 게 쓰레기처럼 올라오거든요. 쓰레기처럼. 그러니까 진짜 쓰레기인지 문어인지는 올려봐야지 압니다. 진짜 몰라요 지금은. 아, 이게 딱 문어여야지 한 시간에 한 마리씩 지금 그걸 채워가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문어는 차는 것도 없어요. 그래서 어제 저 진짜 뭐야, 그 단지 하나 올린 줄 알았는데 어제 문어 괜찮은 씨가 올라왔거든요. 얘 같은 경우도 차는 게 아무것도 없어. 차는 게 그냥 쓰레기 바닥에서 떨궜나 했는데 문어네요, 문어. 참, 와, 원래 조끼 두 개예요. 빨간색 하나, 까만색 하나. 이거 작년부터 쓰던 거예요. 작년부터 빨았어요 이번에. 요거 구명조끼 세탁하는 방법 제가 영상 하나 올려놨으니까 먹물 많이 맞아가지고 좀 지저분해지신 분들은 이 보빈하고 실린더만 딱 빼놓고 세탁하시면 되거든요. 그냥 과탄산 소다에다 담궈만 놔도 깨끗하게 먹물 다 빠지기 때문에 한번 세탁하시면 그냥 새거 같아요. 새거. 아우 아우 아우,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와, 와, 제대로 걸렸네 또. 아, 이거 진짜 안 빠지겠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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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문어는 아닌 것 같고 제대로 뭔가 하나 걸렸습니다. 제대로. 문어인가? 문어인가? 일단 줄을 좀 줘볼까? 뭐지? 아무래도 없습니다. 뭐지? 잘 터지지도 않고. 아, 골 때리네. 골 때리네. 아. 어우, 터지려면 터져라 그냥. 어우, 어우, 나이스. 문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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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입니다, 문어. 우와, 뜯었어, 뜯었어, 뜯었어. 문어야, 문어, 문어, 문어. 중간에 살짝 뭐가 떨어진 느낌이 났었는데 문어인 것 같아, 문어. 이 쓰레기 아닌 것 같습니다. 문어 같아요, 문어. 아, 큰 놈도 아닌데, 씨, 이렇게, 와, 진짜 뭐에 딱 걸린 것처럼 막 손가락 끊어지는 줄 알았네. 끊어지는 줄 알았어, 진짜. 와, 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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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다. 우와우, 와, 으아, 뜯었어, 뜯었어, 뜯었어. 이거 진짜 기록입니다, 기록. 우와, 대박, 대박. 우와, 씨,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우와, 와, 진짜 밑걸림인 줄 알았어, 밑걸림. 근데 밑걸림인데 터지지도 않는 거라. 그러니까 조금씩 뜯기니까 터지지도 않는 거야, 터지지도. 우와, 대박. 야, 드디어 동어리 하나 만났습니다. 와, 머리통 봐, 머리통. 머리통. 와.
선장님도 안에서 보고 계시다가, 아, 저거 분명히 밑걸림인 것 같은데 왜 터지지도 않고 올라오지도 않지? 하시다가, 와, 씨, 크니까 이 타코마루 블레이드 이 바늘 큰 게 다 펴졌어. 다 펴졌어, 이 바늘이. 와, 떼느라고. 대박이네, 대박. 나이스. 자른 놈 걸렸습니다. 자른 놈. 요거는 확실히 느낌이 좀 살짝 당기는 것 같아서 줄을 좀 살짝 줬어요. 살짝 줄 풀어서 주고, 입질 딱 확인해 보니까 조금 깨름직해서 딱 채니까 그냥 거의 뭐 그냥 훌치기처럼 거의 문거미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문거미. 눈깔만 딱 붙어 있는 애. 그러네요, 딱. 와, 진짜 딱 예상 맞죠? 문거미. 문거미. 와, 애롭다, 애로워, 진짜. 자른 애들은 키와가 잡는 걸로. 나이스! 와, 걸었다. 와, 제가 걸릴 것 같다 그랬잖아요. 뭔가 이렇게 훌치기로 걸릴 것 같다고. 째깍째깍해서 뭔가 있었는데 올라오네, 올라와. 아, 이런. 이번에도 수고는 아니겠지. 얘는 조금 차는 것 같은데? 좀 많이 흘려가지고 좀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엄청 흘렸어요, 엄청. 조금씩 조금 찔끔찔끔. 그냥 천천히 이런 거는 그냥 손맛 보시면서 올리시면 되는데, 와, 안습이다, 안습 진짜. 와, 진짜 씨알 안습이네. 아, 나이스! 뜯었다. 아, 훌치기. 야, 훌치기 제대로 걸었어. 얘는 씨알도 조금 됩니다. 씨알도 조금 돼요. 아, 살짝 찐득한 거 딱 감 잡아가지고 그냥 훌치기 그냥 확 하니까 딱 걸려버리네 그냥. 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우, 얘는 씨알도 좀 돼. 아우, 손맛도 좋아. 이런 거 그냥 천천히 감으시면서, 조류빨 받기 때문에 더 커 보이거든요. 그냥 천천히 감으시면서 이런 거 그냥 올리시면 돼요. 뭐 빠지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천천히 감으면 감을수록 빠질 확률도 줄어들어요. 씨알 괜찮다. 자, 타코마로 물고 올라왔습니다. 타코마로. GB에서 나온 타코마루 블레이드 베이직 버전. 원래 큰 씨알 문어 전용인데 거기에 딱 물고 올라왔네요. 제가 이 정도 한다는 얘기는 웬만한 분들이 오셔도 300이보단 더 잡을 수 있습니다. 저는 고기랑은 진짜 인연이 없어요. 아, 이거 살짝 건드리는 것 같은데? 나이스! 오, 아우! 뭐야? 붙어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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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있어. 오우!
살짝 썸바가 눌려가지고, 살짝 썸바가 눌려서 라인이 튀었어. 와, 요거도 약간 술 치는 느낌이 싹 났어요. 살짝 끈적해가지고 챘는데 썸바가 잘못 눌려가지고 줄이 풀렸는데 그나마 바늘이 박혀가지고 빠지지 않고 있었어요. 빠지지 않고 텐션도 살짝 잡혔었고. 이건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렇게 크진 않은데, 야, 됐다. 바늘은 제대로 꼽혔다. 야, 타코마루 블레이드 딱 까만색 타코마루 블레이드 바늘에 딱 꼽혀왔어요. 좀 아까 거도 요거 빨간색에 요 깜정색 요거 물고 올라왔거든요. 와, 오늘 올해 우리 집이 본부장님 바빠지시겠는데요? 딱 집이 거 몰고 올라왔어. 딱 집이 거. 좀 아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요게 원래 딱 그 애초에 생각하신 게 블레이드가 달려 있어서 요게 이제 조류 타고 계속 움직이잖아요. 바늘도 대바늘이에요. 일반 왕눈이보다 바늘이 훨씬 커요. 바늘 사이즈도. 좀 아까도 그렇고 이번에도 그렇고 다 딱 요 애기만 안고 올라왔어요. 요 애기만. 이야, 괜찮다 이 정도면. 이야, 썸네일 써야 되겠다, 썸네일. 자, 이 시간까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천포 조황 제가 봤을 땐 평타 이상입니다. 이 주변 아까 말씀하신 고흥 나로도 쪽 전체 조황인지 일부 잘하는 선사 조황인지 모르겠지만 이 아래쪽 여수, 녹동 뭐 여기 지나가지고 삼천포, 고성, 통영, 거제 봤을 때는 평타 이상은 꾸준히 내주고 있어요. 삼천포가. 그냥 그 정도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주간에도 거의 한 140수 가까이 나왔거든요. 뭐 나쁘지 않은 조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분간은 계속 나오면서 삼천포 조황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병곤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슬 마치겠습니다. 아, 창경님 고맙습니다. 저는 내일 오후 출조가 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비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